윤석열이 벌였던 시행령 통치는 여러 번 문제가 됐는데요. 그 가운데 검경 수사권 조정을 무력화시킨 것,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을 신설한 것, 경찰국을 신설한 것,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경호처의 군경 통제력을 강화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자, 이번 내란 특검에서 드러났던 바와 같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은 사실상 김건희의 법률 지원팀이자 내란에 대한 법적 지원 부서를 이끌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경찰을 통솔했죠. 김용현은 경호처장과 국방부 장관을 두루 거치면서 군대와 경찰을 장악하는 요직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윤석열은 대통령실의 용산 이전과 일련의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모든 강제력을 지닌 기관을 집중시켜 자신의 권력방어 기구로 쓰고자 했던 겁니다. 만약에 이게 물리적으로 떨어진 공간이었었다면 원래 정부의 일이라고 하는 건 모두 문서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돼 있는데요. 군대와 대통령실 사이에 적어도 문서 교환이라고 하는 방법들이 있었을 테고 이것을 토대로 우리는 많은 죄들을 입증할 수 있었고 문제 제기를 더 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저 모여서 입으로 얘기를 나누면서 폭탄주를 마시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중간에 포착해내고 그 책임을 묻고 견제하는 것이 미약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